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비타민 화장품 추천템 바로 스펠라 비타민 세럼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피부 톤업, 주름 개선, 보습까지 한 번에 케어해주는 제품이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짜잔! 드디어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준비한 건 스펠라 비타민 세럼 삼십오 밀리리터 제품이에요. 패키지부터 비타민의 싱그러움이 느껴지죠? 용기는 스포이드 타입이라 위생적이고 원하는 만큼 조절해서 쓸 수 있어서 좋아요. 이 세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비타민 캡슐 제형이에요. 작은 캡슐이 피부에 닿자마자 톡톡 터지면서 영양을 바로 전달해줘요. 특히 비타민 B, C, E를 비롯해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펩타이드 등 피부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미백, 주름 개선, 보습까지 동시에 케어해줘요. 무엇보다 끈적임이 적고 산뜻해서 예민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먼저 손등에 소량 덜어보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은 비타민 캡슐들이 피부에 닿으면서 스르르 녹아 흡수돼요. 그럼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스펠라 비타민 세럼은 세안 후 스킨, 세럼, 크림 순서로 사용하시면 가장 효과적이에요. 특히 이 세럼은 세안 직후 피부가 가장 건조할 때 바로 발라주면 흡수가 더 잘 되고 피부결 관리에 탁월해요. 그럼 얼른 발라볼게요. 사용 방법은 먼저 세안 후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줘요. 그 다음은 스펠라 비타민 세럼을 스포이드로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 전체에 떨어뜨린 뒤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주시면 돼요. 얼굴에 바르자마자 진짜 촉촉하게 스며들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돼요. 마지막으로 에멀전이나 크림을 덧발라 수분과 영양을 꽉 잡아주시면 데일리 루틴이 완성돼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전보다 확실히 피부가 매끄럽고 광채가 도는 게 보이시죠? 제가 며칠간 꾸준히 사용해 보니까 피부가 한층 밝아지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특히 주름 개선, 미백 효과, 보습이 동시에 가능해서 데일리 세럼으로 쓰기 딱 좋아요. 저처럼 예민해서 끈적이는 세럼을 못 쓰시는 분들 혹은 피부가 건조하고 칙칙하다 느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스펠라 비타민 세럼 어떠셨나요? 비타민 캡슐이 톡톡 터지면서 피부에 산뜻하게 흡수되는 느낌 직접 경험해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비타민 화장품 찾고 계시다면 스펠라 비타민 세럼 꼭 한번 써보세요. 그럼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